안녕하세요.
먼저 해.
안녕하세요. 먼저 해.
안녕하세요. 저는
6살이.
6살입니다. 오늘은 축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와.
와. 해. 왕으로 오신 예수님.
왕으로 오신 예수님.
누가복음
누가복음
19장 38절 말씀.
19장 38절 아멘.
복되도다.
복받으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만세.
누나 이름이 난 똑같아.
하늘에는 평화
하늘에는 평화
지극히 높으신 곳에서는 영광.
지극히 높으신 곳에서는
전화 해보세요. 봐봐. 형아 따라해. 복되도다. 복되도다. 주원 형아 따라해. 복되도다.
복되도다.
복되도다. 형아 따라해. 복되도다. 형아 따라해. 복되도다. 복되도다는 팔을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요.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요. 이렇게 하는 거야. 해봐. 복되도다만. 싫어? 알았어. 그러면 하늘에는 평화 지극히 높으신 왕이셔 지극히 높으세는 영광. 이렇게 한 거야. 예수님 얼굴 스티커 부셔. 연필 여기다 넣어.
여기 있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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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이거 재밌겠다. 아니면 여기, 아니면
야, 운전 똑바로 해.
여기 있네. 이거 맞지?
똑바로 해.
이거 맞지?
어? 잠깐, 아니!
다른 거야.
뭐가? 뭐야, 뭐야, 나야, 뭐냐.
형 안 알려줄 거야. 너가 맞춰봐.
여기 있네.
그거 아닌데. 세 뻥인데.
아, 이거 맞네.
아닌데. 그거 뻥인데. <laughs> 너 그거 맞아. 맞는데. 그거 아닌데. 맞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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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넘겨주세요. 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더 넘겨. 장난치지 마. 연필 있잖아. 야, 한 장 한 장 넘기다가 100분 넘겼다.
붙이시오.
붙이세요.
형은 맨날 이렇게 말하지.
너도 맨날 야! 이렇게 말하잖아.
안녕하.
예수님이
이렇게 말했다.
예수님이 예수님이
연필도 뺏었다. 예수님이
어린 나귀를
어린 나귀를 이만큼
타고 타고 더 크게 타고
이만큼만 죽인다고.
더 크게 완전 크게
이만큼만 죽인다.
예수 나귀를 타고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뭐라고?
아니.
예루살렘으로
예수님 하나님으로
일어나서 똑바로 해. 주원아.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 예루살렘으로 예루살렘으로 예루살렘이야.
예수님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 난 그거 몰라.
그럼 형아를 따라하면 되잖아. 예루살렘으로.
예수님 몰라.
하나님 나라 아니야. 예루살렘은.
하나님 나라야.
아니야. 사람들을
그럼 어딘데? 바보야?
이스라엘에 있는 이스라엘 수도. 사람들은
그럼
위에
왜
겉옷을
그것을 깔아
깔아 소리 높여 드렸어요.
드렸어요. 이만큼만 주나.
이만큼만 줄게.
아니, 완전 크게.
아, 이만큼.
하나님이 더 크게.
엄마
제자들을
엄마 줄.
형아 목소리 따라해. 제자들이
제자들이
기뻐하며
기뻐하며 찬양했어요.
찬양했어요. 우리의 왕 예수님,
뭐야 뭐 예수님
우리를
왜
구원하시기 위해
원하신 왜
이 땅에 오셨어요.
이 땅에 오셨어요.
나의 왕이신 예수님을
나의
왕
왕 하나님은 예수님을
예수님을 찬양해요. 했어. 형아 좀 쉬어. 김준이 너무 많아져.
아빠 아파. 나도 쉬고 싶어.
했어. 너가 큐티 주인공이잖아. 다 썼냐?
아니요.
조금만 기다리겠다.
2초.
다 썼냐?
아니.
500초가 지났다. 다 됐냐?
아니요.
1000일이 지났다.
아니 그거 왜?
1000년이 지났다. 빨리 말해봐.
11년이 지났다.
다 했냐?
아니요.
왜?
다 했어요.
어디? 일어나지 못해.
아파.
일어나! 기도해야지.
뭐?
무릎을 무릎을! 형아처럼 크게 무릎을!
왜?
너 무릎을 해. 일어나서 무릎을 해.
무릎을!
깔! 가!
나나!
말가!
나나!
김주현 때문에 갖고.
하나!
가! 가!
거울을 감고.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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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오늘은 형아 할래. 두구 두구 두구
아니.
두구 두구.
아니.
<laughs> 똑같으면 너가 하는 그 사람이 하는 거고 다르면 가위바위보야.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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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이거 내는 거야. 이렇게 가르치는 거야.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야, 그게 아니라 형아 가르치는 거라니까. 이렇게 안 내면 형 아니어도 돼, 너여도 돼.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다른 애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너 뭐야? 뭐야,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얘 이겼다. 너가 해.
약속했어.
형아도 할 거야.
나 빠질게.
형아 할 거야. 너 먼저 하면 형아 할 거야.
TV가 꺼져 있어. 했나 봐. 맞아.
너 하면 형아 할 거라.
하나 대신 어디고
그렇게 해. 야, 왕으로 오신
왕으로 오신
예수님.
예수님.
기도해 제대로. 아프지 말아야지.
알아.
더 크게.
하늘에 계신 아버지.
노래 부르지 말고 해.
하늘의 아버지.
제대로.
하늘에 계신 아버지, 계신 주의 제목은
아까 말했지, 왕으로 오신 예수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었습니다. 모두 건강해주세요.
코로나.
코로나 확진자가 많이 나왔습니다. 코로나 검사를 안 하게 해주세요. 엄마, 아빠는 선생님 모두 건강을 해주시고 건강해주세요. 예수님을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아버지, 우리가 오늘 큐티를 했습니다. 큐티 제목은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었습니다. 수영이 주원이가 건강하게 해주시고 주원이가 큐티할 때 말을 잘 듣게 해주세요. 코로나19 바이러스가 빨리 사라지게 해주시고 코로나 확진자가 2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빨리 코로나가 사라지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 주원이 배가 아픕니다. 주원이 배가 빨리 낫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주원이 안녕해. 아니면 컷.
바보입니다, 영안.
아, 김주원이 바보라고요? 알겠습니다.